안녕하세요, 여러분. 뉴욕보드에서 이런 메일은 다들 받으셨나요? 축하합니다. 이제 그 유명한 ATT를 받고 시험 일정을 정해서 시험을 치면 되는 단계까지 오신 거예요. 이 단계에서는 두 개의 기관을 아시면 이해가 쉬워요. 첫 번째는 NCSBN이라는 기관인데요. National Council of State Board of Nursing 이라고 해서 각 주에 있는 간호협회들의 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곳에서 엔클렉스 시험의 문제를 출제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2023년부터 바뀌는 시험도 이곳에서 계획하고 진행한 거예요. 그러면 이 메일에서는 피어슨 뷰로 가서 가입하고 시험을 보라고 했는데 여기가 어디일까요? 피어슨 뷰는 미국의 다양한 전문직 시험을 개최하고 관리하는 곳이에요. 다들 아시겠지만 엔클렉스는 컴퓨터로 치는 시험이고 전 세계에 시험장이 있는데요. 이렇게 시험장을 설치하고 관리하는 것이 피어슨 뷰라는 기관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시험장 예약하는 건 피어슨 뷰 사이트에서 해야 하는 거고요. 홈페이지를 보면서 잘 설명드릴 테니까 따라와 주세요. 여러분이 받은 Approval 메일에서 이렇게 어떤 사이트로 가라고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 주소를 치고 들어가면 사이트가 뜰 거고요. 이곳으로 들어가는 다른 방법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먼저 피어슨 뷰 사이트에 들어가고요. 검색창에 엔클렉스를 치면 이렇게 두 개의 선택지가 뜨는데요. 그 중에 NCLEX Examination을 들어가시면 아까와 같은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 페이지를 만나면 Registration Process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Register Now를 클릭합니다. Policy에서는 그냥 I agree를 누르면 진행이 안 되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체크박스를 표시한 후에 밑에 I agree를 눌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를 쓰고 아이디를 만드는 과정을 시작하면 되는데요. 먼저 타이틀은 넘어갈게요. 여기 별표가 없는 건 필수 질문이 아닌 겁니다. First name의 성을 제외한 이름을 그리고 그 밑에 last name에 성을 써주시면 돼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에 있는 이름도 여권의 이름과 철자가 같도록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메일을 써줍니다. 다음에는 주소를 쓰는데요. 이전에 찾아둔 영문 주소를 써주고 전화번호도 써줍니다. 국제전화번호이기 때문에 맨 앞에 0은 빼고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밑에 언어 선택 같은 경우에는 여기선 중요하지 않고 필수도 아니니까 넘어갈게요. 다음 질문들은 다 넘어가도 되는 질문이라 넘어갈 거고요. 만약에 개명하셨다면 밑에서 세 번째 If you ever changed your name, what is your previous last name? 이거랑 그 밑에 질문에 답을 하셔야겠죠. 개명한 적이 없으시면 넘어가시고요. 그리고 선택 질문은 다 넘어가고 여기서 Next를 눌러줄게요. 다음에는 username, 즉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쓰는 칸이에요. 아이디를 쓰고 Check Availability를 눌러서 써도 되는 아이디인지 확인한 후에 비밀번호를 써줍니다. 비밀번호는 8개 이상의 문자로 대문자, 소문자가 모두 있어야 하고 숫자나 기호 중 하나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음에 보안 질문을 선택하고 답변을 써주세요. Next를 누르면 이제 시험을 신청하는 창이 뜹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계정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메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메일이 확인될 거고요. 지금 당장 시험을 보시지 않으실 거라면 먼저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시험을 신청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아이디가 이미 있다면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아까 Register Now를 눌렀던 페이지에서 밑에 있는 빨갛고 작은 글씨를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로그인을 해주면 대시보드 화면이 나오고 초록색 버튼을 누르면 아까와 같은 Find an Exam 화면이 나오죠. Find an Exam 화면이 나오면 맨 위에 미국 영내 면허를 선택해줍니다. 우리는 RN이니까 위에 엔클렉스 RN을 선택해요. 그러면 졸업한 국가의 간호학 프로그램을 선택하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나라만 선택해주고 서치를 누르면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Korea South를 선택하고 서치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밑에 프로그램 이름과 코드, 위치가 나옵니다. 나머지 칸을 채워줄게요. 대학교를 졸업한 날짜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정책에 I agree를 누르고 밑에 민족 선택은 안 해도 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에는 우리가 어느 주에 시험을 신청했는지 선택하는 건데 뉴욕주에 접수했으니 뉴욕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Next를 누르고 policy를 봐주고 Agree를 누를게요. 그러면 이제 카트가 나오죠? 한국 간호대 졸업했고 뉴욕주 면허 신청인 거를 확인한 다음에 오른쪽 밑에 Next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결제창이 나와요. 카드 정보를 쓰고 밑에 있는 개인정보를 확인한 다음에 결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 창에서 다시 정보를 확인하고 오른쪽 아래에 Submit Order를 눌러요. 그러면 You are booked 라고 예약이 되었다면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제를 하면은 확인 메일이 오는데요. 이거는 영수증이에요. 그리고 안내 메일이 또 하나 오는데 이걸 읽어보면은 여기서는 2주 내로 ATT가 왔는지 봐달라고 해요. 이렇게 메일로 정해준 기간 내로 ATT가 오지 않으면 뉴욕보드에 말해서 받으면 되는데 어떻게 연락하는지는 6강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ATT는 미국 간호사를 찾아보면서 많이 들어보셨죠? Authorized to Test로 시험을 볼 자격을 인정해준다는 뜻이에요. 이게 있어야 시험을 예약해서 볼 수 있고요. 기한도 있는데 메일이 오면은 그거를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보통은 90일이 원칙이지만 이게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이 메일에서도 6개월인 걸 볼 수 있죠. 이 기한 내에 엔클렉스 시험을 꼭 봐야 합니다. 안 그러면 또 200달러를 결제하고 ATT를 받아야 하니 주의해주세요. 경우에 따라서 유효기간을 늘릴 수 있는데요. 피어슨 뷰가 이걸 적합한 사유라고 생각을 하면 무료로 연장을 해주기도 하고 아니라면 돈을 내고 연장을 해야 합니다. 정말 만약에 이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엔클렉스 시험을 쳤는데 떨어졌다면 45일 후에 다시 ATT를 받을 수 있고요. 이때는 200달러를 또 내야 해요. 그러니 ATT 기간을 고려해서 3개월에서 6개월 내로 시험을 볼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신청해서 받고 시험을 보는 게 좋겠죠? 이제 시험 일정을 예약해 볼게요.
먼저 엔클렉스 사이트에 들어가요. 앞에서 설명드린 피어슨 뷰 사이트 통해서 들어오셔도 되고요. 이렇게 주소창에 nclex.com이라고 쳐도 됩니다. 아이디 비번이 있으실 테니까 Register 밑에 Sign in을 누르고 로그인을 해줍니다. 그러면 예약할 수 있는 시험이 이렇게 뜨죠. 쭉 신청해가지고 예약창으로 갈게요. 그리고 이 화면에서는 ATT 번호를 써줍니다. ATT 번호 같은 경우에는 메일의 이 부분에 있으니까 확인하고 써주시면 돼요. ATT를 입력하면 입력한 주소에 가장 가까운 시험장부터 이렇게 목록이 떠요. 보통 한국에서 시험을 볼 거니까 한국 시험장을 선택한 후에 Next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약할 수 있는 일정이 뜨고요. 색이 선명한 날짜만 시험을 예약할 수 있는 날짜예요. 그리고 날짜를 누르면 오전, 오후 중에 또 선택을 할 수 있고 여기서는 오후만 있으니까 오후를 선택을 할게요. 미국령 외 시험장에서는 150달러를 추가로 내야 하는데 그거를 결제를 하고 예약을 완료하시면 끝입니다. 이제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보면 여러분도 미국 간호사 면허를 받으실 수 있어요. 합격하면 우편으로 미국 간호사 면허증이 도착할 거예요. 이렇게 엔클렉스 보는 과정을 영상 몇 개에 걸쳐서 쭉 설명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만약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드림널스 엔클렉스 수강생에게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럼 안녕!